기독교 세계관의 두 번째 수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성경은 지식과 신념 또는 믿음을 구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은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은 지식과 믿음이 분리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념이나 믿음에는 반드시 지식이 필요하다. 또 그리고 그것이 포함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호세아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영어 성경에 보면 My people are destroyed from lack of knowledge because you have rejected knowledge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지식이 부족함으로 그들이 나의 백성이 파멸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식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유를 다음 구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식이 부족함으로 파멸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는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배우지 않고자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우지 않으려고 하는 그 지식을 그들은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되는 조건은 지식입니다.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또는 신념이 지식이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점에서 신념 또는 믿음은 지식을 포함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므로 지식은 정당화된 참된 신념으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의 소주제는 지식과 신념 또는 믿음의 관계이고, 이제는 이 두 번째 소주제인 이론과 실천의 문제, 이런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지식과 신념의 문제는 이론과 실천의 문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론은 그리스 동사인 테오레오에서 유래를 했고, 이 말은 관객의 의미로서 관람하는 사람들에게 사용되는 용어로서 인식 자체에 적극적인 개입이나 관여가 없이 단순히 관람하는 것에 대한 의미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동이 들어가 있지 않고 실제적으로 내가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야구 경기를 볼 때 우리는 실제 야구 선수들처럼 행동하지 않고 야구 경기를 하지 않지만 우리는 TV를 통해서 또 야구장에 가서 그냥 구경을 하는 사람이라고 보는 거죠. 이런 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어떤 이론들의 견해들을 지칭하는 말로서 사용되어질 때 진화론, 이와 같은 것이 이론의 영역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실천은 생각하거나 사고한 것을 실제로 행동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고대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의 제자였던 아리스토텔레스가 프로네시스라고 하는 말을 사용을 했는데 정확히 그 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프로네시스는 지식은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실천에 의해서만 증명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하는데, 그것이 실천하는 지식, 그것이 프로네시스입니다. 철학자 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철학자는 이 실천을 뭐라고 다르게 표현을 했는가 하면 적용 가능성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applicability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했는데, 참된 지식은 실천이 없이는 무의미하고 적용할 수 없는 사변적 지식에 그치기 때문에 사변적 지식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이런 실천적인 지식을 비유로 설명을 했는데, 비행기는 이륙을 하고 언젠가는 착륙한다는 거예요. 비행기가 하늘에 떠 있는 동안에는 사변적이고 이론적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땅에 착륙할 때만이 그게 온전한 지식이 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변적인 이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실천할 수 없는 지식은 온전한 지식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기독교 세계관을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지식과 신념이 어떻게 구분되어지는지를 우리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구 철학에서 실천을 배제하고 사변적이고 이론적인 것에 대한 강조는 르네 데카르트에서 주장되지 않았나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교재에서 이 사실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물론 이러한 생각에는 비판의 여지가 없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너무 사변적이고 이론적인 것만이 우월적이라고 강조하는 것은 사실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르네 데카르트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교재 219쪽 위에서 세 번째 줄부터 르네 데카르트에 관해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르네 데카르트는 프랑스의 철학자이고 동시에 수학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에게 따라 붙어 다니는 것은 근대 철학의 아버지로 간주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사유, 생각이죠. 즉 생각을 철학의 주요한 방법으로 받아들였던 철학자입니다. 그의 유명한 명제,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틴어로 표현을 하자면 cogito ergo sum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I think therefore I am. 내가 생각한다 라고, 그러므로 내가 존재하고 있는 인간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인간을 규정할 때 그는 인간을 사유하는 주체로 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유하는 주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는 주체, 그 생각에는 뭐가 있을까요? 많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비판하고 의심하고 또 인지하고 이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 총체적인 의미에서 생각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인간은 바로 이런 의미에서 사유하는, 생각하는 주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리 의심을 해보아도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은 의심하고 있는 지금 현재 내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의심할 수 없다는 거죠. 내가 있기 때문에 뭐를 한다? 의심하는 겁니다. 이 사유하는 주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데카르트가 말한 대로 생각하는 존재만이 온전한 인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서 데카르트가 생각한 대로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로만 생각할 수 없고 인간은 책임 있는 행위의 주체도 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판에서 우리가 임마누엘 칸트에게 눈을 돌려 볼 수 있는데, 임마누엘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과 또 실천 이성 비판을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순수 이성 비판은 이론을 말하고 이론 이성을 말하고, 실천 이성 비판은 실천 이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면서 순수 이성도 있어야 되지만 실천 이성도 필요하다라고 칸트는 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는 이론 이성과 실천 이성으로 구분되어지는데, 이 두 이성들이 동시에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칸트는 인간을 이성적 존재로 보고 있다고 할 때에 그 의미는 인간의 인식 능력을 의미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칸트는 인식 능력에는 두 요소가 들어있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 두 가지 요소는 감성과 오성입니다. 감성과 오성은 이성을 포함시키는 두 가지 요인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칸트는 실천 이성 비판을 언급하면서 더욱 총체적인 인간으로 나아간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천 이성 비판은 순수 실천 이성에 대한 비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은 경험적으로 조건 지어진 이성이 자기만이 전적으로 의지의 규정 근거를 제공하는 것에 대한 비판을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어렵지만은 다시 표현을 하자면 이성은 어떤 경험에 의해서 이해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근거에서 칸트는 형이상학으로서의 윤리학의 기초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칸트의 묘비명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 위에 있는 별이 빛나는 하늘, 나의 속에 있는 도덕법칙. 이것은 그의 철학적 생각을 잘 요약해 주고 있는데, 이성은 실천적 인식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론 이성과 실천 이성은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이론과 실천의 소주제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인데, 이론적 사고란 특정한 활동을 보고하거나 하나님과 그의 피조계를 성찰함으로써 인생이라고 하는 전체로서의 실제와 이에 대한 섬김에서 파생된 한 부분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또한 신념이나 믿음은 인생의 실제에서 파생된 전체적인 것으로서 행동의 필수적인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지식과 이론은 각기 신념 또는 믿음과 실천에 의해서 증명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세 번째 소주제인 객관성과 주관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성과 객관성은 인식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 합리론과 경험론을 대비해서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주관성과 객관성을 조금 대비를 해보면 경험론은 주관성의 형태이고 합리론은 객관성의 형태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경험론은 철학자들 중에 데이비드 휴, 존 로크, 그리고 조지 버클리와 같은 철학자들에 의해서 주장되었던 이론입니다. 반면에 합리론은 철학자들 중에 르네 데카르트, 그 다음에 스피노자, 라이프니츠와 같은 철학자들에 의해서 주장되었던 이론입니다. 경험론은 영국의 경험주의를 의미하고 합리론은 대륙의 이성주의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하자면 경험론은 지식의 권원으로서 경험을 이야기를 하고 반면에 합리론은 지식의 권원으로서 이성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경험론은 타블라 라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은 사람이 태어날 때 이미 백지 상태에서 태어나고 그 백지 상태에서 세상의 어떤 관념을 습득한다라고 하는 견해입니다. 이 경험은 a posteriori 지식인데 경험을 통해서 후천적으로 얻어지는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경험론은 지식이 들어오는 통로가 오감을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보았는데 앞 시간에서도 오감을 이야기를 했는데 시각, 청각, 후각, 미각, 그리고 촉각의 5가지 감각을 통해서 지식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합리론은 실제가 논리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견해입니다. 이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 이성이라고 하는 게 본구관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본구관념. 이 말은 라틴어의 innate idea라고 하는 말인데, 즉 선험적으로 존재하는 그런 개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소위 a priori 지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합리론은 경험을 신뢰하지 않고 오로지 이성만을 인정하려고 하는 태도를 보인 것입니다. 가령 2 더하기 2는 4다라고 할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까요? 그러한 지식이 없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경험적으로 2 더하기 2는 4라고 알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이미 이와 같은 지식이 선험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뭐 이를테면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는 것과 뭐 연산 법칙 이와 같은 거죠. 이와 같은 거는 이미 인간의 경험을 넘어서서 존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러한 지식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선험적 지식, a priori 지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첨가해서 말을 하자면 이 주관성에서 실용주의와 신앙주의 철학도 중요한 한몫을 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실용주의와 신앙주의 철학은 이 주관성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용주의란 pragmatism이라고 표현하는 말인데 어원적으로 프라그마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실용주의란 철학을 신조가 아니라 하나의 방법이나 도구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용주의는 보편적 진리를 배격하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진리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실용주의를 규정하는 중요한 규칙은 하나인데 그것은 효용성입니다. 무엇이 더 유익하고 내게 도움이 되는가에 따라서 결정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왜 기독교 세계관에서 이러한 주관성과 객관성의 논의가 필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세계에 대한 이해는 한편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양면이 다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바로 이 부분인데 그것이 총체적으로 세계를 이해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세계관이 지식의 관점에서 자연에 대한 인식을 사실적으로 인식은 하고 있지만 그것이 주관적인 의미에서 해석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된 사실과 사물의 해석은 서로 다르게 이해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그 모습을 갖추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세계관과 우리가 참으로 객관적인 실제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형성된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아더 홈즈가 재미나는 찬송가 가사를 적고 있는데 교재 231쪽에 나와 있습니다. 위에 있는 하늘은 파랗게 빛나고 아래에 있는 땅은 부드러운 녹색인데 모든 것은 각기 그 빛을 가지네. 그러나 그리스도 없는 이의 눈은 그 어느 것도 결코 볼 수 없다네. 이런 면에서 자연 그대로 보고 있는 자연주의적 휴머니스트들과 기독교 휴머니스트들은 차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장은 전체 부분이라고 하는 그 구분을 하는 것이 무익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교재 232쪽에서 235쪽에서 보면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 우리가 살펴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첫째, 신념이나 믿음은 이론적 이성만 근거로 하는 것이 아니고 때때로 전체로서의 삶의 요구에서 나오며 정당화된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둘째로, 이론적 이성 또 역시 삶의 실천적 요구에 의해서 정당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보편적 신념은 특정한 신념을 숙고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정한 신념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신념일 수 있는데 그것은 보편적 신념에 의해서 자기의 신념을 수정이 가능합니다. 내가 아무리 훌륭한 신념을 갖는다라고 할지라도 보편적 신념에 의해서 우리의 개별적인 신념 또 특수한 신념들이 수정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넷째, 그렇다고 특정한 신념이 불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신념은 구체적 상황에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책임적이고 반성적이고 그리고 행동하고 실천하는 인간으로 인식될 때 온전한 인간으로 이해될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파스칼이 말한 것처럼 마음은 이성이 알지 못하는 것에 이유를 안다고, 다시 말하자면 이성은 항상 부분이고 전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독교 세계관을 위해서 이론과 실천의 두 면에서 조화를 이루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기독교 세계관 제11주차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우리 다음 주에는 유실론적 가치의 근거라는 주제로 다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